2025 MBN 매경 조도현 숏게임 무료 특강 매경골프 최고위 과정 모집. 안녕하세요. 오늘은 고덕 바이반트에서 조도현 프로의 숏게임 무료 특강이 이벤트로 있었는데요. 우선 바이반트 내의 벙커 레슨이에요. 여러 지원자님들과 열심히 레슨 중이신 조도현 프로입니다. 조도현 프로는 방송 SBS 골프 아카데미의 숏게임의 강자로도 유명한데요. 오늘 여기서 직관 레슨 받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이 행사는 매일경제 최고위 골프 과정의 모집 이벤트로 진행이 되었는데요. 오신 분들 모두 좋은 인사들로 훈훈했고요. 골프의 진심이 느껴졌던 하루입니다. 매경 골프 최고위 과정은 이번 9월로 17기를 모집 중에 있습니다. 레슨 프로그램에는 숏게임을 비롯 퍼팅도 빠질 수 없는데요. 바이반트에는 모든 골프 레슨을 받을 수 있는 시설들이 잘 갖추어져 있어 편리함도 있습니다. 매경골프 최고위 과정은 필드 레슨과 실내 연습장을 고루 이용하며 진행합니다. 조도현 프로님과의 특별한 1대1 레슨을 원하시면 개별 연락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바이반트 실내에 트랙맨 IO를 갖춘 스크린에서의 레슨도 진행했습니다. 고덕 바이반트는 조도현 골프 아카데미와 함께하고요. 매경 골프 최고위 과정은 조도현 프로와 함께합니다. 오늘 있었던 고덕 바이반트에서의 조도현 프로와 함께하는 2025 하반기 매경골프 최고위 과정 모집 이벤트였습니다.